사랑해요. 맛.
먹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<laughs> 누가 아는 사람 들어온 줄 알고. <laughs> 먹어볼까? 저는 이쪽에 놔두고 먹어. 저는 안 먹을 것 같아 나는.
현이 하트님 별풍선 14개 냠냠법.
감사합니다.
엘리 고맙습니다.
뭔가 들리는 것 같지? 아닌가? 이거 맛있다.
그래?
아니야, 아닌 것 같아.
<laughs> 그래? 그래?
뭘 자꾸 나한테 말 조심하라는 거야?
평소에 말실수 많이 하나 보네.
오리지널리님 별풍선 21개 냠냠법.
고마워.
고맙습니다. 21개 나 시그니처 냈는데.
오빠? 왜?
희민계 해가지고 2일개 했어.
나는 세이, 사이게.
4이?
응.
나 딱 두 배네. <laughs> 말무 말무. 하다가 일어나자마자 바로 씻고 온 거 아니야?
맞아.
밥 안 먹었겠네.
아니, 일어나서 좀 뒹굴거리다가 맛있는데? 저 아까 전 계속 먹고 있었어요.
오우 쉬어.
아, 나 이세이지, 이세이.
이지였어?
응.
나 이지인데.
어디신데?
나 좀 흔하지 않아. 한평이씨야.
어? 나 전주이신데?
전주가 많잖아 이씨는.
그렇지. 한평?
전라도에 있어. 아, 육전을 안 줬구나. 고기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아까 보니까.
어, 맞아. 어떻게 알아?
니 아까 <laughs> 이거 아까 고기 돌려고 한 입에 넣대.
오늘 한 개만 이거 뜯어먹고 있었어.
먹자.
야, 숨 좀 쉬어.
그래.
맛있어? 간장 가운데다.
너무 뛰어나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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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다, 거기다.
아니야, 여기 가운데가 적당해.
그래, 그래.
어.
그래.
잘 먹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기다려, 기다려.
왜?
너 왜 이렇게
더 가까이 와.
내가 잠깐 나갔다 온 사이에
불편하다.
어?
왜 이렇게 입이 귀에 걸렸냐?
너 다리가 진짜 길다.
나? 그럼 아우, 맛있어서.
너 지금 입이 찢어졌어.
이거 필러해서 그래.
잘 먹겠습니다.
많이 드세요.
맛있지?
맛있다.
뭐 먹었는데 방금?
육전.
고기가 약간 필살기지 원래.
그렇지. 좀 조금해 보일 때도 있어야지.
맛있다. 진짜 맛있다. 다 싸가.
야, 누가 했는데 이거?
오빠가 한 거 아이가?
<laughs> 에휴, 왜 얘기하는데 그거.
오빠가 한 거 아이가?
불고기 산 거예요.
진짜 잘한다 오빠.
처음 해봤어.
사랑받겠다.
누구한테?
나한테.
잘할 것 같아요.
아 나도.
잘할 것 같아요. 맛있다.
루미 아이유 닮음? 보고 있잖아 지금 아이유.
야유예요. 야유라고요. 안경 벗었으면 다 닮았으려나? 나가세요. 입맛이 없나?
어? 응, 좀 그래 <laughs> 솔직히.
기름 냄새 얼마나
진짜 너무 많이 맡았어.
원래 기름 냄새 많이 맡으면 입맛이 없어져.
맞아.
난 너무 맛있는데.
응. 뭐 잡채도 사온 거야.
이거 한 거다.
응?
이거 했다 이거. 아까.
내가 할게. 맛있네.
넌 닮았다는 사람 없어?
나?
응.
없어.
그래?
넌 그냥 나야 나, 나야 나.
응? 뭐야?
닮은 사람 없는 게 좋지.
그치. 오빠는?
나 닮은 사람 없어.
전 좀 데워올 거야?
응.
전자레인지 있나?
응.
한번 데푸는 게 맞지.
너무 차가워.
아까 했잖아 이거.
응.
3시간 전에 했는데. 야, 이 잡채 맛있다.
너무 맛있다.
맛있지? 역시 사온 게 최고야.
아, 네가 했잖아 이거 밖에서.
아, 맞지?
다이어트는 또 망가져. 설날 지나고 다이어트 해.
맞아, 나도. 나 PT 끊었는데 2번밖에 안 갔어.
오늘 가?
오늘? 안 가. 안 해, PT.
그게 아니라 가라고. <laughs>
야! 너무 내쫓는 거야, 이거!
장난 장난.
맞지?
이 김치는 뭐야? 엄마?
응.
받은 지 좀 됐지?
어, 맞아.
맛있다.
많이 익었더라.
맛없다는 얘기야?
많이 익었더라고.
아, 그래?
뭐 해먹으면 맛있겠더라고.
응.
조정석?
조녀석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듣더라, 오빠.
아, 안 닮았어.
느낌 있는 것 같아.
안 닮았어, 안 닮았어.
느낌이 좀 있지?
옆모습 닮았다.
왜 이렇게 좋아해? <laughs>
이지훈이 것 같아.
몰라, 옛날 연예인이 옛날 연예인. 아, 잡채가 내 스타일인데? 잡채 왜 이렇게 맛있노?
나 오빠가 내 스타일.
왜?
미안해 오빠, 내가 지금 술 취했, 술이 안 돼.
왜, 뭐라 했는데?
몰라, 나 미션 뜬 줄 알았어.
<laughs> 왜?
<laughs> 뭐 미션 누가 시켰나?
아 오빠가 잡채가 오빠 스타일이라 그래서 나 오빠가 내 스타일.
이래.
어때?
알았지?
근데 내가 느꼈거든?
예.
응.
내가 느꼈는데 확실히 이제 고수네.
응. 그래?
왜냐면은 자연스럽게 스킨십 하네.
아, 무슨 소리야, 오빠.
와. 아까 내가 나도 모르게 이렇게 루미 이렇게 허벅지에 이렇게 손을 올렸는데 아 왜 만져 이랬잖아.
응. 응.
와, 자연스럽게. 나 몰랐잖아. 여태 몰랐어.
느꼈나?
방금 알아붙지. 와, 고수의 냄새가 나더라고.
마 느꼈네. 조심해라. 우리 쎄 만만치 않다.
그래.
이길 생각 없는데. <laughs>
나 이기라. 나 이겨야 된다.
이길 생각이 없어요 저는.
인생은 경쟁사회 아이가?
아니다 아니다.
맞다.
이겨서 마음.
그래, 이겨서 뭐해.
가끔 져줘야지.
난 계속 질래.
잘할 것 같아.
근데 삼킬 때 조심히 삼키잖아. 멘트 끝나면 삼키잖아.
맞지? 나는 설레발 치는 게 그거지.
너?
난 좀 설레발 쳐.
그럼 안 민망해?
응.
아니, 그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.
질문이 그게 뭐야?
그래. 그래.
아니야, 너 하나도 설레발 안 치는 것 같아. 이러면 되지.
쏘리, 쏘리.
이 오빠도 연애 많이 안 해봤나 봐.
안 민망해는 뭐야? 안 민망해는 뭐야? 그럼 네가 민망하지.
아유,
오빠 왜 이렇게 빨개?
부끄러워가지고. <laughs> 아니, 나 너 왜? 아이, 표정 마음에 안 든다 지금. <laughs> 마음에 안 들어요. 줄까? 잘라줄까?
응.
좀
크다 이가.
잘라줘.
먹여줘 좀.
아까 바꿔줬어.
잘하고 있었네.
자, 알아서 하지. 알아서 할게.
어때? 근데 나도 B형이랑 좀 솔직한 게 보기에 낫더라.
나도.
그래?
가식적이면 좀 그렇지.
그치, 난 중간이 좋아.
아니,
적당히.
응.
난 우선 내숭을 못 떨어.
난 거짓말 못해.
나도.
잘 맞네, 둘이.
전 중에 뭐가 제일 맛있냐고요? 고추전 한번 먹어봐야겠다. 어디 갔노? 아, 데우고 있지?
응. 이 정도면 다 되어졌을 거다.
오면 먹으면 되겠네.
기다려라.
맞지, 맞지. 그 있잖아. 이 전 같은 거 데워 먹을 때 전자레인지 데우지 말고 그 프라이팬, 빈 프라이팬 달군 다음에 탁 하면은 뚜껑 덮고 있으면은 바로 살아나는 거 알아? 튀김기.
아, 그래?
음.
치킨도 그러고.
근데 나는 전 은근히 식은 것 좋아해.
먹어봐라. 아, 그래?
와구와구 먹는 거 좋아해?
그냥 약간 막 뜯어 먹는 거.
말을 똑바로 해.
이거 다 알아듣고 있는데?
그래.
길을 열어 루미야. 여기 길을.
귀가 작잖아. <laughs> 귀가 작잖아.
근데 이거 살짝 덜 익은 느낌 있어, 왜?
귀가 좀 작아.
진짜 작다.
덜 익은 느낌이야?
뭐?
응. 명태는?
나 전반적으로 좀 덜 익은 느낌이야. <laughs> 아니 맛있어 맛있어.
빨리 하려고.
아, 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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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내가 초벌만 한다 그랬잖아.
아니, 그 계란 반죽이 입에 <laughs>
어? 이거 익었어. 먹어봐.
나 고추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.
응. 저 이거 밥 먹고 술방하니까 바로 넘어갈 거예요. 익었어?
이거?
어, 익었어.
응. 잘 익었네? 응.
안 익었다고?
잘 익었다고.
그치?
응.
고추 잘 익었노.
명태가 좀 두꺼워서 그럴 수 있어.
그치, 명태가 좀 그래.
명태는 원래 좀 오래 익혀야 돼.
술 먹방 뭐 기정사실이야?
응.
왜 술 먹방 좀 그래?
아니.
왜? 이미지 뭐 챙겨야 돼?
아니 그런 거 없다. 그런 게 어딨어. 이미지가 어딨어. 애들 제발 좀 잘생긴 척 좀 하라 그러던데.
응, 안 해도 돼. 잘생겼는데.
맞네?
맞지?
맞지 맞지? 송승헌 닮았지?
맞지?
예? 송승헌 아니지. 그래도 양심은 있지 나도.
응, 맞나.
가방 안 먹었어.
안주 뭐 해 먹을래? 뭐 먹고 싶어?
왜 안 죽어? 1200가지인데.
안주가 이걸로 되나?
야, 배스킨라빈스 요 근처에 있나?
어, 시키면 돼.
아니 나 기프티콘 있어가지고 그거 빨리 써야 돼.
그래? 기프티콘이 그게 되나?
배달이 안 될걸?
안 될걸?
될걸?
응.
베라는 안 되더라. 베라만 안 되더라.
안 돼?
저번에 하나 전화해봤는데.
꺼져, 건빵년아. 사기치지 마. 아니, 제가 사기치니까.
야, 멋있다. 걸크 걸크. 꺼져. 와. 멋있었어.
저런 이상한 애들이 있어.
맞아.
컨셉인 거잖아 저분들도.
그치, 정신 놓은 거지.
방금 또 스킨십 했어?
어?
언제 했어?
어! 언제 했어?
언제 했어?
은근슬쩍 팔 만지네?
못 느꼈어. 너무 자연스러워가지고. 옷을 만졌나?
너 약간 이런 느낌이었니?
뭐가?
내가 아까 진한 오빠랑 소개팅할 때 너가 민망했잖아.
이런 느낌?
아, 약간 이런 느낌이구나. 나 얘가 왜 자꾸 민망해하나 했는데 뭔지 알겠네.
그치.
꼴불견이야?
아니. 이상하게 내가 민망해져. 둘이 너무 뜨거워서.
뭘 뜨고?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.
아, 뜨거! 아, 뜨거!
시작도 안 했는데 뭐.
예예.
예예.
근데 오빠 운동해?
아니, 일도 안 하는데.
아니 아까 팔에 근육 있는 것 같더만.
아, 없다 없다.
마 뜨겁노.
너 해야지.
술 먹자. <laughs> 내 씨발 밥을 먹겠다.
음.
야, 술 먹자.
오빠 왜 이렇게 안 먹어?
진짜 근데 내가 이 집만 오면 이상한 입맛이 없다. <laughs> 나 먹방 할 때 진짜 맛있게 먹거든. 이 집만 오면 이상하게 먹으면 힘이 안 나.
저 새끼 세금 한번 주자.
누가?
이 씨발.
<laughs> 야,
어?
방송을 종료 안 하고 일로 넘길 수 있는 방법은 없나?
방송 두 개를 킬 수 있어? 그러면?
없지.
방종을 하고 해야 돼? 이 사람들 그대로 못 데리고 가지.
음.
방종하고 오빠 걸로 오라고 해야지.
그럼 여러분 바로 끌 테니까 나가지 마시고 휘민 오빠 걸로 바로 오세요. 왜냐 방송했다가 가면 시청자가 전체가 잘 안 옮겨지는 경우가 많으니까.
그렇지.
그건 맞지. 음.
오셔야 돼요.
지금 한다고?
응.
응, 나도 오빠 걸로 오라고 써놔야겠다.